어, 쭉 풀이 과정을 진행을 하다가 갑자기 여기 멈춰서 어, 내가 여기서 aha moment가 있어. 여기서 잠깐 어, 멈춘 다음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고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놀라운 점이 뭐냐면 원래는 기계적으로 어떤 질문이 왔을 때 그거를 어, 풀이하기 위해서 풀이 과정을 순차적으로 기계적으로 쭈쭈쭈쭉 이렇게 풀었다라고 한다면 이 알원 제로 모델의 경우에는 어, 쭈쭈쭉 풀다가 어 잠깐만, 내가 여기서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 라고 인간이 생각하는 것처럼 중간에 aha moment가 발생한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놀라운 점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Deepseek 알원의 논문에 대해서 살짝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딥시크 모델에 관해서 굉장히 많은 어, 열광적인 반응들이 있었는데요. 이 논문을 읽어보면 더 재밌는 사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그 논문의 세세한 부분보다는 조금 더 굵직굵직하게 어, 하나씩 중요한 부분을 짚어 넘어가는 그런 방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딥시크는 먼저 이 Deepseek 브이쓰리, 알원 제로, 알원이라고 하는 세 가지 주요 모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Deepseek 브이쓰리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지피티 포오나 어, Claude Sonnet 삼 점 오처럼 이 think 태그 안에 어떤 추론하는 과정이 안 들어간 일반적인 질문과 답변을 처리하는 엘엘엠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Deepseek 브이쓰리 모델은 저희가 최근에 열광하고 있는 R1 모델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작년 연말에 공개된 걸로 Deepseek 브이쓰리 모델이라는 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논문에서도 어, 밝혀주고 있고요. 이 Deepseek 브이쓰리 모델에다가 강화학습을 한 것이 바로 알원 제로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논문의 첫 번째 부분을 보시면 아, 우리가 기반 모델로 Deepseek 브이쓰리 모델을 활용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가 가진 어떤 어, 강화학습 알고리즘을 통해서 알원 제로라고 하는 모델을 만들어냈다. 그런데 이 알원 제로라고 하는 모델이 강화학습만 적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오원 모델과 비슷한 성능을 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이 알원 제로라고 하는 모델은 다른 모델을 쓰지 않았어요. 이 Deepseek 브이쓰리에서 만들어낸 어떤 dataset을 기반으로 해서 그냥 알원 제로라고 하는 강화학습 기반 추론 모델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 이 스텝, training step을 늘리면 늘릴수록 팔천까지 늘렸을 때는 거의 오원과 대등한 성능을 보일 수 있었다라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Deepseek 브이쓰리 모델의 어, COT 강화학습을 적용만 해도 이 알원 제로라고 하는 모델이 어, 오원 모델과 거의 동등한 성능을 보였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이 Deepseek 알원이라고 하는 저희가 최종적으로 쓰게 되는 추론 모델의 경우에는 알원 제로 모델이 갖고 있었던 언어 혼용 문제 그리고 수행 가능 작업을 확장해서 아, 언어 혼용 문제를 해결하고 수행 가능 작업을 확장하는 작업을 통해서 조금 더 다듬어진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여기 보시면 추론을 통해서 향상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벤치마크들이 있습니다. 에이아이엠이라고 해서 이 수학 경시대회 벤치마크가 있고 Codeforces 코딩 벤치마크, 어, 지피큐에이, Math, 엠엠엘유, 에스더블유이와 같이 어, 주로 코딩, 수학 그리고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을 다루는 이런 데- 어, 벤치마크 dataset에서 어, 좋은 성능을 보였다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 이 가장 진한 파란색이 Deepseek 알원이고요. 어, 조금 연한 하늘 파란색이 Deepseek R1 삼십이 billion, 그리고 가장 연한 하늘색이 딥시크 브이쓰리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딥시크 브이쓰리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추론 모델이 아니고 어, 추론한, 추론 가능해진 이 강화학습된 모델이 바로 Deepseek 알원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이 회색 바들은 전부 오픈에이아이의 오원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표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Deepseek R1 모델이 가장 어, 훌륭한 성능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어, Deepseek 알원을 통해서 증류한 삼십이 billion 모델, 그리고 딥시크 브이쓰리 모델 순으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Deepseek 알원과 제로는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Deepseek 알원의 삼십이 billion 모델은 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오늘 설명드릴 부분의 마지막 부분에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딥시크 브이쓰리라고 하는 기반 모델을 통해서 제가 알원 제로와 R1 모델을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딥시크 브이쓰리 모델은 딥시크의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그냥 질문 답변을 하시면 이게 바로 딥시크 브이쓰리를 활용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밑에 원래 Deep Think 그리고 서치라고 하는 두 가지 toggle 버튼이 있는데요. 이 toggle 버튼을 아무것도 누르지 않고 그냥 질문을 했을 때 나오는 답변은 바로 이 딥시크 브이쓰리 모델이 구동된 결과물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피티 포오 그리고 클로드 삼 점 오 소넷과 같이 추론이 강화된 모델이 아니라 일반 엘엘엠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어, 이해를 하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브이쓰리 모델에다가 강화학습을 적용해서 알원 제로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 알원 제로는 강화학습 알고리즘 중에서 지알피오라고 하는 알고리즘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강화학습과 뭐가 달랐기 때문에 더 추론을 잘 하게 됐고 이 추론을 하게 만드는 어, 과정이 크게 단축이 됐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어, 첫 번째로 이 엘엘엠에다가 강화학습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피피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피피오라고 하는 건 policy 모델, 즉 저희가 훈련을 시킬 모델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했을 때 답변이 나오면 우리가 가진 어떤 reward 모델에 따라서 어, 이것이 좋은 답변이면 어, 뭐 강화를 하고 좋지 않은 답변이었으면 페널티를 주고 이런 식의 강화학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policy 모델이 만들어낸 어떤 질문에 대한 답변, 이것이 좋았는지 나빴는지를 판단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그렇게 해야 reward를 줄지 아니면 뭐 페널티를 줄지를 결정할 수 있을 텐데 그 역할을 바로 다른 value 모델이 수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policy 모델, 우리가 훈련시킬 모델이 있고 이것을 평가할 모델, 두 가지의 모델이 필요하고 이 policy 모델이 만들어낸 답변에 대해서 어, 평가를 하는 과정이 하나 더 들어가기 때문에 훈련시키는 과정이 조금 지연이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피피오라고 하는 건 어느 정도 이 resource가 조금 필요한 어, 강화학습 알고리즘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 두 번째로 지알피오라고 하는 거는 P, policy 모델이 있고 똑같이 강화학습을 진행을 할 건데 이 피피오에서는 저희가 질문 하나 주면 policy 모델이 답변 하나를 내놨었죠. 근데 이 지알피오에서는 질문이 들어오면 policy 모델이 답변을 여러 개를 생성을 합니다. 즉 똑같은 질문 하나에 대해서 답변을 여러 개 내놓는 거죠. 여기서는 G개까지 어, 이 답변을 만들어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여러 개의 답변 중에서 가장 좋은 답변이 뭔지를 판단을 해서 reward 모델에 따라서 강화학습을 진행하는 겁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극단적인 값이 발생한다거나 그런 것들을 막아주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해주고요. 근데 그런 여타적인 부분을 빼고 이 policy 모델이 만들어낸 여러 가지 답변 중에서 가장 좋은 답변을 기준으로 해서 강화학습을 시킨다라고 하는 점이 이 지알피오의 기본적인 골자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피피오를 생각해보면 어, 여러 가지 답변 중에서 가장 좋은 답변을 선정하기 위해서 또 모델을 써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이 지알피오에서는 그렇게 안 합니다. 그냥 이 policy 모델이 만들어낸 답변 여러 가지 중에서 저희가 정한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가장 좋은 답변이 뭔지를 판단을 합니다. 여기서 기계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어, 만들어진 가장 좋은 답변을 기반으로 해서 이 policy 모델에다가 그것이 가장 좋은 답변이니까 앞으로 이런 방식을 참고해서 더 좋은 답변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봐 라는 식의 강화학습을 한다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지알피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산식은 이렇게 나옵니다. 일 번 산식이 바로 이 강화학습의 알고리즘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이 번은 이 강화학습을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어떤 부작용이 일어나는 걸 좀 막기 위해서 추가되는 어, 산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마지막은 결국에 주어진 어떤 그룹 내에 이 답변들 중에서 가장 좋은 답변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reward를 어떻게 매길지에 대한 부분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Deepseek R1 Zero 모델은 결국에 이 지알피오라고 하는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해서 어, 굉장히 좋은 성능을 냈다라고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비교를 해보면 오원 미니와 오원 모델 두 개와 거의 동등하거나 더 나은 어, 모습을 보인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Math 그리고 AIME 이 두 개는 다 수학 관련된 벤치마크거든요. 이 수학과 관련된 부분은 오히려 오원보다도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R1-Zero 모델을 훈련시켰을 때 이 딥시크 논문에 나타난 바에 따르면 놀라운 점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어, 더 많이 훈련할수록 더 좋은 모델이 된다. 즉, 우리가 그냥 특정한 어떤 알고리즘을 추가로 투입하지 않아도 그냥 그 모델을 여러 번 학습시키면 시킬수록 그냥 모델이 자체적으로 발전을 한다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큰 발견이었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부분을 말하면서 두 가지 차트를 내놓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어, 여러 번 학습시킬수록 accuracy가 높아진다. 그러니까 학습시키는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성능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어, 일반적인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로 학습을 시키면 시킬수록 이 답변의 길이가 늘어난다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알 수 있는 점이 뭐냐면 학습을 시킬수록 이 생각하는 부분이 늘어난다라고 하는 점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training step이 팔천이 됐을 때는 average length가 어, 거의 만에 가까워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질문을 했을 때 답변이 만까지 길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답변이 길어진다는 뜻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 지피티나 클로드를 썼을 때 받는 답변이 길어진다. 어, 그거를 넘어서 어, 이 추론 모델은 think tag와 answer tag 두 가지를 갖고 있거든요. think tag, 즉 생각하는 부분이 늘어나서 이 결국에 답변의 품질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것을 유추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 번 학습시킬수록 답변이 늘어나고 이 답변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추론을 하는 과정이 늘어나게 되고 그러면은 뭐 틀린 답을 검증하거나 어, 제대로, 제대로 된 답을 조금 더 향상시키다거나 그런 추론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답변 품질의 향상 정도가 어, 결국에 성능이 향상되는 결과를 초래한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R1 Zero 모델의 두 번째로 놀라운 점은 이 aha moment가 등장을 한다라는 점인데요. 이 보시면 이 수학 문제를 줬을 때 어, 풀이하는 과정이 이 think tag 안에 나타나게 됩니다. 어, 대표적으로 수학 문제가 가장 이 추론 모델에 적합한 활용 사례라고 볼 수가 있는 이유가 이 수학의 풀이 과정이 이 think tag 추론하는 과정 속에서 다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어, 보시면 이 think tag 안에 일어난 풀이 과정 속에서 이 빨간 글씨로 된 부분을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어 잠깐 잠깐 aha moment가 있는데 내가 여기서 조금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 쭉 풀이 과정을 진행을 하다가 갑자기 여기 멈춰서 어, 내가 여기서 aha moment가 있어. 여기서 잠깐 어, 멈춘 다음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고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Let's re-evaluate this step by step to identify if the correct sum can be 라고 해서 어, 우리가 그동안 어, 단계별로 이 correct sum에 대해서 계산하는 거를 다시 한번 평가해 봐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거를 스스로 판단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놀라운 점이 뭐냐면 원래는 기계적으로 어떤 질문이 왔을 때 그거를 어, 풀이하기 위해서 풀이 과정을 순차적으로 기계적으로 쭈쭈쭈쭉 이렇게 풀었다라고 한다면 이 R1 Zero 모델의 경우에는 어, 쭈쭈쭉 풀다가 어 잠깐만, 내가 여기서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 라고 인간이 생각하는 것처럼 중간에 aha moment가 발생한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놀라운 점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aha moment가 있으면 이 think tag 안에서 추론 과정 중 잘못된 부분을 스스로 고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이 첫 번째부터 두 번째 어, 이 넘어가는 과정 속에서 뭔가 잘못됐어요, 처음에. 그런데 일반적인 추론 모델의 경우에 aha moment가 없는 경우에는 이 두 번째 잘못된 풀이 과정에 의해서 연쇄적으로 잘못된 답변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think tag 안에서 아무리 많은 추론을 했다고 하더라도 잘못된 풀이 과정으로 유도된 이 결과물을 저희가 받아보기 때문에 성능은 굉장히 처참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think tag 안에서 단순히 이 풀이 과정을 나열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 잠깐 잠깐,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어떤 부분에 주목을 해보자, 어떤 부분이 잘못된 것 같다, 아니면 어떤 부분을 조금 더 개선해보자, 이러한 것들을 본인이 스스로 어, 할 수 있다는 점이 이 모델이 가진 굉장히 큰 창발적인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을 논문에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R1 Zero 모델의 경우에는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다국어가 혼용되어서 think tag와 answer tag에 나타나는 문제가 있다거나 또는 이 think tag와 answer tag에서 나타나는 문장들이 읽기 어렵다거나 하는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fine-tuning과 rejection sampling과 같은 여러 가지 방법론들을 조금 더 추가해서 다듬어진 모델로서 R1 모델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R1 모델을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쓰고 있는 클로드와 지피티의 SOTA 모델들과 비교를 했을 때 더 나은 부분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알원의 distill 모델은 뭐냐라고 하는 것을 또 궁금해 하실 수 있겠는데요. 이 알원의 distill 모델은 R1의 모델을 통해서 만들어낸 학습 dataset을 기존의 오픈소스 모델들에다가 증류 학습을 시킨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알원이 만들어낸 고품질 dataset을 기반으로 해서 조금 안 좋은 모델들에다가 어, fine tuning을 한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Deepseek R1 Distill 큐엔 십사 비라는 모델의 경우에는 이 큐엔 십사 billion 모델, 기존에 있는 오픈소스 모델에다가 알원이 만들어낸 어떤 COT dataset을 어, distillation, 증류를 시킨 거예요. 즉 여기서 증류라고 하는 거는 알원이 만들어낸 dataset으로 얘의 어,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fine tuning을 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 식으로 똑같은 작업을 큐엔 일 점 오 비부터 라마 칠십 비까지 어, 나름 작은 모델들에다가 모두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큐엔 삼십이 billion 모델과 큐더블유큐 삼십이 billion 모델을 직접적으로 비교했을 때 큐엔 삼십이 billion 모델이 더 성능이 좋았다라고 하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큐더블유큐는 이 큐엔 모델에다가 직접적으로 강화학습을 어, 적용을 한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 규모는 같지만 이 큐엔 삼십이 billion 모델에 강화학습을 적용한 큐더블유큐가 더 당연히 어, 성능이 좋았었는데요. R1 distill 한 모델이 큐더블유큐보다 더 좋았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큐엔 모델에다가 직접적으로 강화학습을 한 것보다도 알원이 만들어낸 어떤 추론 dataset 기반으로 해서 fine tuning을 한 것이 더 성능이 좋았다. 즉 알원이 만들어낸 dataset이 굉장히 고품질이었고 이 모델에다가 직접적으로 강화학습을 하는 것보다 이 알원이 만들어낸 dataset으로 fine tuning을 한 것이 더 성능이 좋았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굉장히 놀라운 어, 성능 향상을 보인 거죠. 보시면 점수 차이도 꽤 크게 납니다. 이 에이아이엠이의 경우에도 큐더블유큐는 오십 점, 그리고 어, distill된 모델의 경우에는 칠십이 점 해서 거의 이십이 점이 차이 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나머지 벤치마크 성능에서도 전부 어, 우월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쓰는 여러 가지 작은 모델들의 경우에도 이 알원이 가진 어, 높은 성능을 기반으로 해서 distillation을 진행을 하면 훨씬 성능이 향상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distillation 된 모델들을 썼을 때 굉장히 큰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이것들은 전부 Ollama에서 어, 풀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표에서 보셨던 일 점 오 비부터 칠십 비까지 모델이 이렇게 Ollama에서 활용할 수 있게 어, 오픈이 되어 있고요. 이 표에서 보시면 일 점 오 비, 칠 비, 십사 비, 삼십이 비까지가 큐엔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일 점 오 비, 칠 비, 십사 비, 삼십이 비 이렇게 네 개는 큐엔, 팔 비, 칠십 비는 라마 모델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Ollama에서는 기본적으로 어떤 모델을 활용을 할 때 양자화된 모델을 활용합니다. 즉, 어, 뭐 팔 비트가 기본이라고 한다면 그것의 반 정도만 되는 메모리를 가지고 저희가 어떤 어, 모델을 활용할 수가 있다라고 어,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어, 라마와 큐엔의 distillation 된 이 R1 모델을 가지고 어, 한번 직접적으로 추론을 어, 테스트 해보고요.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단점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